동방의 블록체인 기반 패션 비즈니스 스터디 그룹 동방 불패!
동방 불패.
야, 이거 주먹 이거보다 좀 뭔가 있어야 되는데요. 일단 더,
항상 할 때마다 뭐 2회긴 하지만 할 때마다 조금 이제 막 올라오는 게 <laughs> 아직까지 익숙하지는 않습니다.
네. 네. 자, 패션 디렉터, 저는 패션 디렉터 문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티브 박입니다.
네.
예.
제가 아직 서툴러서 처음에 좀 어설픈 거 이해해 주시고요. 자, 오늘 시간은요, 그 패션 디자인 마켓에 대해서 좀 같이 스터디를 해보려고 해요. 저희가 스티브랑은 이전부터 계속 같이 일을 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관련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, 오늘 또 새롭게 생각이 정리된 부분들, 또 최근의 상황들을 고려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. 뭐 패션 디자인 마켓 관련해서 많이 고민을 하셨죠?
많이 했죠.
네.
사실 이제 현업에서 지금 이제 계속 뭐 일을 하고 있는 입장이기도 하고, 사실 마켓이라는 거는 시대에 따라서 좀 많이 좀 변화하잖아요. 사실 시대 상황을 가장 많이 반영하는 게 어떻게 보면 패션이고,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마켓, 굉장히 이제 뭐 10년 전 이런 시대하고는 또 많이 바뀌었고, 또 앞으로는 더 빨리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. 특히나 이제 IT라든지 이런 쪽이 기반이 된 서비스들이 많이 나오면서, 이런 이제 마켓이 굉장히 빠르게 바뀌고 있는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문구님하고도 많이 이야기를 했지만, 어떤 식으로 이제 바뀔 것인가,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제가 뭐 하단에 디자이너 고용보다 디자인을 고르는 마켓이라고 이렇게 써놨어요.
네.
제가 이제 저희가
촌철살인 같은, 제 입장에서 이제 딱 들을 때는 진짜 촌철살인 같은.
그런가요?
네.
네. 그래서 패션 디자인 마켓 그러면 뭘 의미하는지 사실은 좀 지금 아직까지는 애매하실 거예요.
네.
어쨌든 한마디로 디자이너 고용보다 디자인을 고르는 마켓, 이렇게 저희는 좀 어느 정도 조금 방향성을 잡고 말씀 나눌 거고요. 요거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또 뒤편에서 바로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구독 바로 하단에 구독 있을 거예요. 안 누르시면 안 돼요.
유유.